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거점이 필요 없는 최고의 재료 수급 방법과 아직까지 유튜브 꿀팁 영상들 어디에도 올라오지 않은 효율적인 재료 관리에 대한 꿀팁이니 다들 팰월드 즐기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자, 먼저 어, 어디에 제가 이제 이동할지 광산 근처에 이렇게 맵에다가 광산 표시를 꼭 해놔 주시고요. 어, 여기서 이만큼까지 날아갈 건데 거리가 있죠. 하지만 이 제트기, 제트래곤이 있으면 아, 수급이 끝장납니다. 일단 릴리트의 창, 요거면은 캔슬 다 아시죠? 이게 일반 팔들보다 캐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 재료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이게 너무 빨리 누르면 이제 캔슬이 너무 많이 돼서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적당하게. 여기 석탄도 있네요. 석탄은 이따 갈 때 공짜고요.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캐서 상자에 넣어놓고 여기 주변을 일단 다 캐줍니다. 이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이유가 제가 다 해봤거든요. 로프로 거점 지어놓고 다 해보고 왔다 갔다 해보고 다 했는데, 그러려면은 꼭 거점이 필요하다는 단점도 있고, 이거는 거점도 필요가 없어서 진짜 제일 빠르고 제일 좋거든요. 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재료를 모아놓고 굳이 바로바로 안 옮기고 지나다니다가 보이면 그냥 상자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 다 캐놓고 담아놓고 맵에 표시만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로프가 이렇게 단점이 있어요. 뭐 버그가 걸릴 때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날아가면서 지금 버그 걸려면 또 이거 시간 기다려야 되고, 뭐 조-, 제일 좋은 건데도 오 초짜리인데 이것도 뭐 잘못 쓰면은 또 기다려야 되고, 아이템 창에 옮겨서 다 시간 뭐 캔슬하는 것도 있는데 뭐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 자, 이제 다 캐서 석탄은 그냥 아이템 창에 들고 가도 돼서 이렇게 마무리로 캐주면서 이렇게 무기가 파손되면 들파, 들캐지니까 어, 무기를 두 개 챙겨 다녀도 되시고, 아니면은 여기다 지금 뭐 굳이 안에 안 가져가도 그냥 여기다 채워놓고 나중에 한 방에 옮기셔도 돼요. 구천구백구십구 개를 옮길 수 있으니까 이거 아시죠? 열어가지고 누르고 있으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집으로 가면 돼요. 근데 제트래곤은 진짜 빠르거든요. 말도 안 되게 저희 집 보이시죠? 저희, 저희 집이거든요. 제가 성을 지어놨어요. 땅 제일 좋은 데인데 저기는 거점 세 개로도 저 땅을 다 못 써요. 너무 커가지고 평지인데 저희 제 집입니다. 리조트를 짓고 있는데, 예, 나중에 또 집 소개도 한번 해드리고, 이렇게 오시면 이제 상자에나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F 눌러서 이게 아이템 상자 있죠? 집어넣으면 끝입니다. 이게 한 번에 이제 모아놨다가 그런 식으로 구천구백구십구 개를 옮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수리할 때 이렇게 상급천이 들어가니까 상급천이랑 재련주기 뭐 이런 건 다 만들면 되는데, 상급천은 귀찮잖아요 만들기. 그래서 이 친구 뒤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카본 섬유 같은 거 많이 쓰실 텐데, 어, 뭐 여기 집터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인데, 어, 나중에 집 소개 영상도 올리면서 터가 좋은 이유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카본 섬유 많이 쓰실 텐데 여기 주변이 싹 다 그냥 나무예요. 나무. 나무가 넘쳐나요. 참숯으로 카본 섬유를 만들어야지 다섯 개씩 만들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일단은 나무가 필요하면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날아가는 거야. 바로 옆에 여기 그냥 숲속 여기 다 그냥 카본 재료거든요. 거의 제트, 제트기, 제트래곤 방금 제가 알려드린 그런 방식으로 상자를 하나 만든다, 그 다음 캔다, 날른다. 뭐 재료가 없, 여기 없네? 그러면 여기 바로 캐면 돼요. 그냥 바로 이거 한 방 때리고, 나무도 그냥 한 방 때리고, 그럼 상자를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이 창이 참 좋아요. 어, 많이 수급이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만들고, 그냥 어, 이거 어디 갔어? 그냥 이건 그냥 만들어도 돼요. 아누비스 꺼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죽어서 안에 있네요. 그래서 이거 만들어서 그냥 똑같이 일곱 방 치면은 나무는 부셔지거든요. 근데 이제 굵기에 따라서 들어오는 게 좀 달라요. 그래서 여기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냥 싹 다 캐버리면 됩니다. 여기는 몇천 개 금방 모이거든요.
아, 까비. 뒤에 있어서 달 줄 알았는데. 그래서 집어넣어 주시고요. 딱 지금 정확히 이 분 캤는데 지금 삼천이백 개. 엄청 빠르거든요, 진짜. 들고 저기 가서 펠 타고 그냥 바로 <laughs> 집에 와서 넣어주시면 끝이 납니다. 바로 구천 개 모여. 엄청 재료 수급이 빠릅니다. 최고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체감하면 더 좋아요. 근데 이게 뭐 바로바로 옮길 필요 없이 그냥 쌓아놨다가 나중에 옮기기만 하셔도 그게 더 약간 더 좋거든요. 재료를 뭐 계속 쓸 건 아니니까 어, 한번 모아 놓으셨다가 여기저기서 그냥 어, 필요할 때 어, 박박박박박 날르면 진짜 완전 꿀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막지역 아누비스 있는 곳, 여기다가 여기가 석탄 많은 곳이거든요. 지금 이 거점이 어, 여기다 거점을 하나 해놓는 게 좋은 이유는 어, 여기가 이제 폴리머 만드는 어, 펠 기름 모으는 데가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이 거북이를 잡으면은 거북이는 어, 이렇게 펠기름을 여섯 개 주고요. 요 도로롱이는 펠기름을 세 개씩 줘요. 근데 도로롱이는 두 명에서 세 명씩 뭉쳐 다니기 때문에 잡으면 그래도 기본으로 여섯 개, 뭐 세 마리 뭉쳐 다니는 거 잡으면 어, 기본 똑같이 아홉 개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고요. 펠 기름이 금방금방 모입니다. 뭐 이거 한 방에 잡아주고, 예, 시바 이 새가 주작 말고 다른 반대 속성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기술들이 한 방에 이런 거 잡고 뭉친 건 방금 전 스킬로 잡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근처에 바로 저 풀 있는데 저기서 얘네 둘 맨날 싸우고 있어요. 여기 오면 어, 맘모스는 진짜 꿀입니다. 보이면 무조건 <laughs> 지나가다 잡으세요. 어, 얘네 뭐 둘 다 잡아도 되는데 뭐 싸우는 놈 싸움 구경하셔도 되시고, 일단 보시면 자, 한 명 이겨가지고 이 친구를 잡았는데 자, 스물네 개를 줍니다. 맘모스는 진짜 많이 주니까 여기서 두 마리 그냥 다 잡으면 거의 오십 개, 사십팔 개를 주니까 완전 빨리 모여요. 그러면 이제 폴리머 부자가 되는 거고, 이렇게 여기 뭉쳐있는 알록새들 요런 친구들 꼭 잡아주세요. 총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화약을 줘요. 이거 화약 만들려면 또 이제 유황 캐야 되고 뭐 하거든요. 근데 이거 여기 오면은 그냥 저 새들 잡으면 와, 금방금방 모입니다. 무리 한 방 잡을 때마다 열다섯 개씩 화약이 모여요. 진짜 많거든요, 이 주변에.
그냥 돌아다니다가 있으면 그냥 알록세 그냥 바로 잡아버려. 아, one kill one shot이니까 이 스킬로 시바 한 마리 잡아가지고 타고 다니시면서 뭐 다른 펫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화약을 안 만들어도 되니까 총알 만들기가 훨씬 쉬워지겠죠. 그리고 여기는 제 이제 컬렉션, 이런 게임은 또 이제 컬렉션 모아줘야 되잖아요. 저희 희귀 팔들, 엔피씨들 제 모아놓는 제 성 위치인데, 여기서 뭐 이제 돌아다니다 상자 까시면 설계도 나오잖아요. 설계도 그냥 버리지, 버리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거 버리지 말고 이거 갖고 있다가 모아서 팔아주세요. 이거 돈 엄청 잘 벌리거든요. 이거 하나 팔면 금방금방 모이니까 이걸로 나중에 팔 괜찮은 거 살 수도 있어요. 판매 상인 잡아가서. 그래서 여기 컬렉션 하면서 나중에 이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친구 아주 좋습니다. 실키노. 이 친구는, 어, 목장에 배치하면 상급천을 만들기도 한다라고 써있는데 상급천 엄청 잘 만들어요. 잡아다가 꼭 하나 배치해 놓으십시오. 배치해 놓으면 애들이 알아서 여기저기다가 상급천을 모아두니까 굳이 뭐 양털 모아서 이거 뭐 만들고 뭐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어, 여기도 열 개 모아놨네. 이렇게 엄청 잘 모아놓거든요. 어, 여기다 왜 자꾸 상자를 하나 만들었더니 저기다 넣었네. 원래 여기다 넣었었거든요. 보시면 어, 지금 백오십오 개 엄청 잘 모으니까 저 친구 꼭 하나 배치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들 아시죠? 음식 상하지 않게 그냥 분류, 그냥 아이템 창도 똑같이 그냥 분류 눌러놓으면 상하지 않으니까 이거 뭐 하면서 그냥 말 왔을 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밑에 오른쪽에 어떻게 하면 뭐 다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거 나와 있으니까 다른 설명도 아래쪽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 한 번씩 보시면 굳이 뭐 꿀팁 영상에서 뭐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뭐 밑에 보시면 설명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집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 어, 일단 집 엄청 아, 리조트 하나 지어놨고요. 성벽 막아놓고 어, 하는데 여기 뭐 너무 땅덩이가 넓어서 그 거점을 나중에 다 갖고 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두 개만 지금 쓰고 있는데 어, 두 개로도 부족하죠. 이런 걸 다 운영하려면. 그래서 일단 필요한 부분에다가만 설정을 해놨고 이제 정리하고 실내 인테리어도 좀 하고 하면서 집 꾸미기 완전 마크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나중에 컬렉션도 다 모아서 한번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트래곤과 릴리의 창으로 거점 없이 효율적으로 재료 관리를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한 분 한 분씩 늘어갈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곧 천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 번씩만 도와주십시오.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이 팔 하나면 모든 팔 다 잡을 수 있는 무적의 팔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는 댄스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뿅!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